안녕하세요. 홍아트입니다. 오늘은 양말목으로 예쁜 노리개를 만들었어요. 입체 장미 기법과 태슬 만드는 법까지 비법 팍팍 풀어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알람 3종 세트 눌러주세요.
이것도 이렇게 그냥 둬보면 이렇게 오목한 데가 있어요. 그럼 여기가 앞면이고 이렇게 구워진 쪽이 이쪽이 뒷면이에요. 그래서 앞면이 나오게 이렇게 삼각형으로 접을 거거든요. 우선 양말목 하나 자르시고요. 매듭을 지어 볼게요. 이렇게 너무 꽉 묶지 마시고 그냥 느슨한 매듭이라고 보시면 돼요. 꼬리는 한 1cm 정도 남겼어요. 이렇게 삼각형 접을 거니까 여기에서 V자가 하나, 둘, 세 번째 되는데 여기가 중심이에요. 여기다가 먼저 넣으시고 넣고 나서 글루건으로 고정을 시켜주면 만들기 좀 편하더라고요. 이렇게 글루건 굳는 시간 주세요. 이렇게 하고는 여기 들어간 데 아래쪽 요 두 군데가 계속 들어갈 거예요. 아래쪽으로 넣을게요. 이렇게 넣었어요. 그럼 처음에 넣었던 데 여기로 다시 한번 넣을게요. 넣어서 너무 당기지 마시고요. 둥글게 모양을 잡아줘야 되니까 살짝 붙이듯이 놓고 지금 이곳으로 다시 넣는 거예요. 할 때 이 뒤에 올 풀리는 데를 뒤로 보면 요거는 항상 아래쪽으로 가게 요렇게. 그래서 너무 당기지 말고 이렇게 볼륨감을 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다시 여기 처음에 했던 대로 다시 나올 거예요. 그리고 다시 넣었던 대로 다시 들어갈게요. 이런 모양이 됐어요. 지금 여기 지점하고 이 지점이 계속 들어왔다 나갔다 하잖아요. 다시 일로 갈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에 얘를 한 바퀴를 이렇게 돌리는 느낌으로 이렇게 해서 처음 했던 구멍으로 넣어서 이렇게 뒤에다가 글루건을 조금 짜서 이렇게 글루건 굳는 시간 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입체 모양이 됐어요. 근데 마지막에 한 바퀴 도는 게 이게 길어서 빠질 수가 있거든요. 그럼 이쪽에 몸체에다 조금 짜서 얘를 이렇게 붙였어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잎에 해당되는 녹색 부분 하나 자를게요. 이렇게 되니까 잎이 이렇게 양쪽으로 오게 하려면 다시 처음에 했던 데 이렇게 계속 넣었던 자리 있죠? 일로 다시 넣을게요. 이렇게 다시 그 자리 이렇게 길이기는 조정하면 되겠어요. 이렇게 하고 꽃 뒤쪽에 계속 글루건을 짜서 붙이면 얘가 높이가 쌓여서 접었을 때 안 예쁘거든요. 그래서 이 꼬리는 양쪽으로 나눠져서 붙였어요. 남은 거 잘라내요. 이쪽 면도 붙여볼게요. 여기도 넣었던 곳이에요. 여기 처음에 넣었던 곳. 이렇게. 길이 조정하고 얘도 갈라줄게요. 이렇게 입체의 장미꽃이 완성되었어요. 이렇게 삼각형으로 접을 거거든요. 근데 잎이 이렇게 저는 올라오는 게 괜찮은데 요거 싫으시면 여기다가 글루건 한 방울 짜서 이렇게 붙이면 되겠어요. 그 다음은 태슬 만드는 법 알아볼게요. 태슬은 삼각형으로 접은 다음에 이쪽에 붙일 거거든요. 태슬 준비물은요, 자수실 필요하고요. 바늘, 포크, 가위 이렇게 필요해요.
자수실은 6겹이잖아요. 이거 그대로 해서 저는 70cm 잘랐어요. 여기에서 한 줄만 일단 빼볼게요. 한 줄 빼서 반 접어서 잘라요. 하나는 묶는 용도로 그대로 둘 거고요. 이건 고리에 해당되는 부분이거든요. 두 겹으로 만들게요. 자, 포크를 이렇게 손잡이가 왼쪽으로 가게 잡으시고 고리용 실을 이렇게 위에 포크의 위쪽 면에 여기다가 올려놨어요. 그리고 이 실을 꼬리가 아래로 가게 이렇게 아래로 가게 하면서 꼬리 내비두고 요거 감아줄게요. 70cm 하니까 13번 감겼어요. 이거를 좀 가늘은 아래쪽으로 밀은 다음에 두 번 매듭 지을게요. 이렇게 매듭을 지었고요. 아래로 이렇게 차곡차곡 이렇게 간추린 다음에 실을 한 줄 빼놨던 거요. 이거를 꼬리를 이 꼬리하고 같은 방향으로 여유있게 두세요. 한 10cm 정도 여유있게 두고 여기 폭만큼을 한 저는 0.5cm 정도 두고 감을 거예요. 이걸 감는데 요 고리용 이 실이 이렇게 있으면 불편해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세워서 감을 건데 여기에서 감아서 실이 이쪽으로 머리 쪽으로 올라오게 감을 거예요. 여기서 감아서 아래로 가는 게 아니라 밑에서 위쪽으로. 10바퀴 돌렸어요. 그럼 아까 남겨놨던 꼬리랑 매듭 지을게요. 이렇게 두 번 매듭 지었거든요. 길이를 맞춰서 한번 잘라 볼게요. 그리고 지금 요 감은 10바퀴 감은 실의 꼬리예요. 두 줄인데 요거를 바늘귀에 껴볼게요. 이렇게 꼈는데요. 고리 내비두고 위에서 아래로 10바퀴 돌린대 요거를 관통을 해서 아래로 갈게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해서 싹 이렇게 잡아당기면 길이는 자르지 않고 다듬기만 했어요. 이렇게 태슬 완성됐어요. 양말목으로 태슬을 만들어 볼 건데요. 둘레 6줄, 양말목 6개예요. 잘 간추린 다음에 하나 잘라서 두 번 매듭 지을게요. 조금 전 작은 태슬, 요거 작은 태슬 만든 것처럼 양말목 하나 잘라서 여기를 이렇게 돌면서 만들어도 괜찮고요. 저는 펠트를 한번 이용해서 한번 해볼게요. 펠트가 한 1cm 정도, 폭이 1cm 정도 되게 잘랐고요. 좀 두꺼운 2mm 펠트예요. 펠트 두께는 상관없어요. 이걸로 한번 감아 볼게요. 자, 이렇게 돌렸고요. 밑에 한번 다듬어 볼게요. 이렇게 태슬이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연결해 볼 건데요. 노리개 반 접은 중심 쪽에 양말목으로 만든 태슬을 가운데 한번 넣어 볼게요. 장미 잎 글루건으로 붙이는 것과 똑같이 남은 꼬리는 양쪽으로 갈라서 글루건으로 붙였어요. 이제 글루건으로 짜면서 삼각형 모양을 만들어 줬어요. 글루건 굳는 시간 충분히 주세요. 굳는 동안 잡고 있으면 돼요. 맨 위쪽 삼각형은 양말목 빨간색 하나 잘라서 고리용으로 하나 넣고서 글루건으로 붙였어요. 꼼꼼하게 붙여야지 벌어지지 않아요.
그리고 자수실로 만든 태슬을 바느질로 끝에 달았는데요. 바늘을 바로 빼지 않고 삼각형의 안쪽으로 넣은 다음 위로 빼서 꼬리를 숨겨줬어요. 이렇게 입체 장미꽃 노리개는 완성되었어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